네, 안녕하세요. 상승미소입니다. 어, 오늘 새벽 아주 좋은 소식이 왔죠? 음, 북미정상회담이 십이일에 싱가포르에서 정상적으로 열린다. 제 눈의 초점이 자꾸 내려가죠? 제가 여기 정리하는 걸 보는 거니까 제가 이게 셀카봉으로 찍고 있습니다. 그 점 좀 이해해 주세요. 어, 북미정상회담이 열리면 앞으로 남북 평화 교류, 그다음에 경제 협력이 곧바로 표면화될 거라고 봅니다. 최근 주식시장에서 대북 테마주들이 상당히 많은 반등을 했죠. 그럼 이게 테마로 끝날 것이냐, 실제로 한국 경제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냐 살펴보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떤 식으로 경제협력이 이루어질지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오늘, 그, 오늘 시간에는 그걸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십이일 싱가포르에서 열릴 협상에서 미국과 북한이 원하는 건 정해져 있습니다. 첫째, 미국은요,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과 에스엘비엠, 잠수함에서 잠수 상태에서 곧바로 핵미사일을 쏠 수 있는 에스엘비엠의 폐기를 원합니다. 네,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없으면요, 미국은 그 핵무기가 큰 영향이 없어요. 근데 이제 본토를 직접 공격할 수 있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북한과 협상을 하는 거고요. 북한의 요구는 미국이 현재 그 유엔을 통해서 경제 제재를 하고 있잖아요. 그 어떠한 교류도 세계와 다 막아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대북 경제 제재 해제, 또한 이를 위해서 미국과 경제 협력, 즉 북미 소규, 수교를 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신문기사를 보면 체제 보장 이런 얘기 하는데요. 체제 보장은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과 그 과거 몇십 년 전에 적대 관계에 있던 나라들이 대표적인 게 중국하고 베트남이 있습니다. 이들 나라들은 정치체제, 사회주의, 공산, 사회주의 정치체제를 버리지 않고 경제체제만 자본주의 체제에 들어가 있습니다. 즉, 미국과 수교를 통해서 경제협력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정치체제는 보존이 됩니다. 즉, 최근 베트남식 얘기하는 이유가 미국의 베트남처럼 베트남에 돈을 지원해 주는 게 아니라요. 그냥 북미 수교하고 경제 제재 풀고 서로 무역 대표부 개설하고 나아가 불가침 협정 체결하면 모든 게 끝납니다. 전쟁 일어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자본이 들어갈 것이고 미국 사람들이 파견이 될 거니까요. 결국 그걸 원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과정이 십이 일 종전협상, 즉 전쟁을 끝나는 협상, 그 다음에 평화협상으로 이어진다면 먼 나라의 먼 시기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시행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분위기를 틈타서 남북의 경제협력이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왜? 결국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이 전편에서 말씀드렸처럼 이탈리아의 위기의 문제도 결국 유로화는 버리기 싫고 돈은 더 쓰고 싶어하는 돈의 문제이듯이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제재로 먹고 살기 힘드니 그렇게 되면 아무리 폐쇄적인 집단이라 해도 북한 정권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이죠. 결국 북한이 원하는 건 경제협상, 경제협력. 미국이 원하는 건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핵미사일 제거. 분명히 합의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 경제, 경제협력이 어떤 순서대로 이루어질 것이냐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맨 먼저 경제협력이 첫 번째 이루어질 게 통행입니다. 사람이 왕래하는 거죠. 즉 이산가족, 그 다음에 과거에 했었던 금강산 관광, 관, 관광, <laughs> 발음이 이상합니다. 금강, 금강산 관광, 그 다음에 이미 현대아산에 십여 년 전에 약속했던 묘향산 관광 및 개발, 이게 먼저 이루어집니다. 이런 데에는 큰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이 교류가 되면 어, 자본주의 문화, 자본주의 체제, 그 다음에 먹고 사는 그 아주 미묘한 것들이 바로 전염, 그러니까 이전되기 때문에요. 경제 개발 협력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통행 다음에 이어질 것은 통관입니다. 통관, 물자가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그 중단됐던 개성공단 다시 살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북한이 불, 그 부족한 물자들이 많습니다. 에너지 뭐 여러 가지 등등. 그래서 대북 물자 교류, 뭐 비료, 운, 그 다음에 의약품, 뭐 생필품 이런 것들이 먼저 넘어가겠죠. 이럴 경우에 당연히 물류, 그 컨테이너에 실어서 가야 되죠. 그러면 그게 현재 철도 연결망이 상세하지 않기 때문에 트럭으로 가든지 항만에서 실어서 북한의 항구로 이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두 번째고요. 그다음 세 번째 마지막 단계에서는 인프라 건설이 이루어집니다. 도로, 철도, 항만 등을 개발해야 큰 배들이 접안할 수 있고 물자를 주고받아야 생산이 이루어질 수 있죠. 그런데 인프라 건설에는 얼마 전 그 어느 증권사 리포트를 보니까 약 백십이조 원 정도의 인프라를 건설할 수 있다. 이게 한국의 일 년치 건설보다 훨씬 크다. 이런 리포트를 봤는데요. 한 가지 그 지금 현재 신경 못 쓴 그들이 그 리포트에서 감안하지 못한 게 뭐냐면 돈입니다. 북한에 백십이조 원 없습니다. 그렇다고 광물 캐서 물물 교환할 수도 없고요. 인프라가 건설되려면 먼저 자금이 조달돼야 됩니다. 그 자금은 먼저 아이비알디와 아이엠에프 이 돈이 먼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세계은행, 뭐 세계 그 통화기금인데 결국 미국 돈입니다. 미국은 아무것도 안 해도 미국 실제 미국 돈이 들어가는 거고요. 두 번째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돈이 중국입니다. 중국의 에이아이아이비, 그 전에 일대일로 사업이 돼가지고 그 아시아개발은행 그 자금 충분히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한국의 경협자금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추가한다면 일본의 북, 북일 수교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에 따라서 어, 배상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들 돈이 얼마나 들어가냐에 따라서, 얼마나 빨리 들어가냐에 따라서 개발이 시작되고요. 이런 돈이 들어간 이후에야 민간 자본이 들어갑니다. 즉 누가 돈을 넣느냐에 따라서 인프라 사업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즉 대북에 퍼주면 퍼줄수록, 북한에 퍼주면 퍼줄수록 먼저 퍼주는 사람이 그 사업권을 가져오는 거죠. 최근 중국이 아프리카 일대에 엄청난 자금을 원조해 주잖아요. 그러면서 웬만한 개발 자금 중국 업체에 전부 다 수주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즉 자금을 대준 곳이 사업 주도권을 쥔다. 물론 금강산, 묘향산 예외입니다. 어차피 여기는 현대 아산의 그 우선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현대건설이 주도하겠지만 다른 인프라 자금은 이제 어떤, 어느 정도의 돈, 어느 나라가 주느냐, 먼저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경제협력에는 비용이 들어가죠. 최근 금융위원회, 한 달 전쯤에 금융위원회에서 북한 경제 개발하는 돈이 약 삼백조 정도가 필요하다. 이 얘기는 뭐냐? 이렇게 많은 돈 누가 낼 거냐? 그래서 경제 개발이 쉽지 않다. 이렇게 일종의 딴지를 건 건데요. 그건 하나만 알고 뒤에 여러 가지를 모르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북한의 지디피는요, 한국의 사십오분의 일입니다. 한국의 지디피는 약 천육백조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부동산입니다. 한국의, 한국의 부동산 시가총액, 시가총액은 지디피의 다섯 배에서 심지어 여덟 배까지라고 하는데요. 그냥 작게 잡겠습니다. 지디피의 다섯 배. 한국 부동산의 시가총액은 팔조 원입니다. 자, 북한의 경제가 개방이 되면 북한 부동산 가격이 당연히 오릅니다. 당연히 오르는데요. 북한 부동산 누가 다 들고 있나요? 예, 북한 정부가 들고 있습니다. 한국만큼 시가총액이 안 돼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한국의 지디피 수준 정도, 그러면 현재 시가총액의 오분의 일에서 팔분의 일 정도만 돼도 북한에 필요한 돈 어마어마하게 조달할 수 있습니다. 왜? 중국, 베트남 부동산 가격, 토지 임대 사용권만 줘도 삼백조 원 정도는 죄송합니다, 껌값 됩니다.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북한 모든 주민들의 돈이 늘어난 거죠. 그 돈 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금 살까요? <laughs> 아니죠. 북한의 부족한 소비재 사게 됩니다. 학용품 사고요, 의약품 사고요, 어, 여러 가지 부족한 물자들을 사게 되겠죠. 이미 지난번 작년에 스포트라이프, 그 제이티비씨의 스포트라이프나 최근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북한에서 탈북하신 분들의 인터뷰를 하지 않습니까? 이미 쿠쿠밥솥을 북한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돈 있는 사람들이 다 그걸 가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 경제협력이 시작되는 순간 가장 먼저 필요한 물자들이 북한으로 넘어가게 될 텐데 그 돈 누가, 그 물자 누구 거 쓰겠습니까? 대한민국 물자 씁니다. 멈춰져 있고 불황인 한국 경제에 커다란 힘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죠. 이념, 아, 쉽게 생각합시다. 베트남 문제 가지고 우리가 베트남 가면서 칠십 년대에 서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였지만 이념 따지지 않습니다. 뭘 따지죠? 돈을 따집니다. 곳간에서 인심 납니다. 북한에 퍼주는 게 아니라 북한을, 죄송합니다, 이용한다고 하는 말씀이 그렇게 좋은 뉘앙스는 아니지만 북한의 경제 성장은 필연적으로 남한의 경제 성장, 불황의 경제 성장을 다시금 일으킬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됩니다. 여기서 주저버리면 돈을 먼저 댄 중국, 일본, 심지어 미국에게도 뒤따, 뒤처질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생각해야 될 때입니다. 이상입니다. 안녕!